아니 진짜.
<laughs> 맞잖아요.
아, 내 진짜 욕 나오네 진짜.
자기가 낙하산 사고 내렸으니까 이제 부대원들 투입시켜야지.
아, 그러니까.
아, 이게 참.
아니 이게 뭐 광명이 무슨 씨. 권도형 광명 뉴스룸.
유성열의 광명 뉴스룸. 아, 대표님.
네.
아, 요즘 지방선거를 앞두고 국민의힘에서 잡음이 많습니다.
네. 그렇죠.
네.
그 지금 우리 국민의힘 을지역 당협위원장인 우리 김용태, 그죠?
네, 을지요. 네, 젊은 청년, 최고위원.
최고위원이 낙하산으로 내려왔죠.
아, 낙하산으로 2년 전에 내려왔는데 저는 정말 잘할 줄 알았습니다.
네. 그죠.
기대가 컸었어요.
근데 뭐 하고 있는 거는 보면은 뭐 거의 20, 30년, 그죠?
실망했어요, 저는.
구태 정치를 하고 있어서 이게 좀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저도 되게 궁금해요. 이걸
아니, 맞아요. 오늘 점심 때 딱 밥을 먹고, 기사를 딱 이제 올리고 나서 또 문자를 봤는데, 어떻게 그 한 인사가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하는 거를 실명을 거론해라. 어떻게,
제가 이제 그 문자를 보고 제가 뭘 느꼈냐면, 보통 이제 정치인들이 어떤 문제가 불거지면 원인을 본인한테 찾잖아요, 그죠?
네. 그렇죠. 아, 그럼요.
아, 그러면 이제 일단은 이게 저로 인해서 불거진 문제이니 저희가 좀 더 겸손하게 문제를 해결하고 이런 문제가 발생이 되지 않도록 앞으로 더 노력하겠습니다. 더 낮은 자세로
라고 하는 게 정상이죠.
대응을, 그죠? 근데 뭐 이거를 뭐 누가 도대체 했는지 실명을 밝혀달라 뭐 이런.
예. 알려주면 이거 뭐 어떻게 하면 보복하려고 그러나? 아, 기자들이 그 취재원 보호하는 거는 기본적인 건데 이걸 또 모르고, 야, 그래서 실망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이걸 보고 최근에 1년에 우리가 이제 앞으로 두 가지 사건을 얘기를 할 텐데, 이 두 사건이 불거진 것보다 두 사건을 대응하는 방식을 보고 뭘 느꼈냐면, 야, 이 사람들은 속이 비었구나.
네. 그러니까.
채워지지 않았구나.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이제 지난번에도 한번 얘기했던 그 카고 컬트란 말을 제가 꼭 한번 쓰고 싶은데, 그러니까 이제 흉내는 내도 진정한 가치는 닮을 수 없다라고 하는 부분인데, 정치를 너무 흉내만 내고 있어요, 이 사람들이.
가고. 네. 아.
젊은 정치인들 뭐 변화와 혁신 다 좋아. 근데 공감 능력이 떨어져.
아, 그러니까요.
내용이 채워지지 않아서. 그래서 저는 너무 실망이 크고, 도대체 이제 광명 시민들을 어떻게 봤으면 이렇게 대응을 하고, 그리고 이렇게 지금 공천을 하려고 하고 있는지, 저는 이제 그 마음속에 이제 분노가 좀 올라오고 있어요.
심히 걱정이 됩니다. 맞아요.
많이 지금 저희가 좀 참고 있는데.
뭐? 개새끼 아가리 빰딱을 확 찢어버려. 이거 어디다 대고.
저희가 이제 국민의힘을 전체를 비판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죠?
을지역만 하는 거니까.
을 지역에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련의 이 행태들, 본인이 저희 방송에서 그 민주주의 원칙을 지키면서 이런 게 지켜지지 않으면은 민주주의를 훼손하는 것이다 라고, 그죠?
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렇게 얘기를 하고 단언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지금 지켜지지 않은 그런 논란들이 있는데, 저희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네. 네.
네.
네네. 그러면 어떻게 거슬러 갈까요? 아니면 최근 걸 먼저 볼까요? 네.
제가 먼저 거슬러 가면 이제 3월 말에 이제 국민의힘 홈피에 이런 내용이 올라와 있죠.
네.
30년 이상 된 책임 당원이라는 분이 김용태 사퇴하라는 글을 올렸죠.
책임당원이라는 분이, 근데 핵심은 그거잖아요. 그 지역구 활동을 하지 않는다. 지역민들하고 당원들하고 이제 소통하지 않는다. 그리고 벌써부터 공천자들이 낙점돼 있다.
그리고 이제 낙하산 인사를 두 명의 낙하산 인사를 낙점을 했는데 그 둘이 외부 인사라는 거죠.
아, 알겠어요. 2년 전에 본인이 낙하산 타고 내려왔으니까 그 부대원들을 데리고 왔네. 같은 부대 소속이네.
이런.
공수부대.
<laughs> 아니 진짜.
<laughs> 맞잖아요.
아, 내 진짜 욕 나오네 진짜.
자기가 낙하산 타고 내렸으니까 이제 부대원들 투입시켜야지.
아, 그러니까.
아, 이게 참.
아니 이게 뭐 광명이 무슨 씨.
아니, 그 멋진 지도자 아닙니까?
어?
자기가 먼저 왔으니까 이제 다음 애들 데리고 와야죠.
아니요, 뭐, 요 군부대가 옆에 있다고. 요 군사, 아니 뭐 훈련대 뭐 우리 예전 뭐 레펠 타고 이러던데야?
오, 야, 뭐, 아니 뭐.
아니 진짜 뭐
근데 뭐 낙하산 공수부대는 뭐 민주당이나 국민의힘이나 다 똑같아.
그래. 아니 광명시는 그냥 그래.
패러슈트야, 패러슈트. 네.
뭐 갑지역도 그러더니 을지역도 그러고.
저도 그 2년 후에 한번 뛰내리겠습니다. 낙하산 타고 총선 도전!
제가 한번
네.
힘써 볼게요.
<laughs> 알겠습니다.
아, 뭐, 내 후원회 하면 되지 않겠어?
저 착지 지점을 잘 잡아주세요. 제가 잘 내려오겠습니다.
마 지역 아니야, 마 지역.
아, 뭐 나도 뭐 낙하산 한번 메고.
<laughs>
<laughs> 네, 그렇게 해서 이제 국민의힘 홈페이지에 올라왔는데, 예, 김용태 위원장은 거기에 대해서 뭐 별 얘기도 없어요.
별 얘기 없죠.
네네네.
그리고 저는 이런 말 들었어요. 이 사람 누군지 찾아냈다고.
아, 예, 예. 제가 직접 들었죠.
전화통화에서 이 사람 누군지 알아냈다.
아, 김용태 위원장의 특징이 있네요. 찾아내네. 이 사람이 누구야?
그러니까 이제 이런 문제가 불거지면 사실 그 당원들 마음을 못 헤아려서 미안하다.
맞아요. 그렇죠.
당협위원장으로서. 그래서 이제 뭐 최고위원의 역할이 있으니 그 중앙 쪽에서 신경을 쓰다 보니 지역 주민들의 마음을 못 헤아렸다라고 해서 사과의 글을 해야지.
그럼요. 예, 그럼요. 먼저 고개를 숙여야죠, 이렇게.
그렇지.
예.
근데 아, 찾아냈다고. 내가 누군지 알아냈다고.
찾아낸다. <laughs> 공통점이 있네, 보니까는.
<laughs> 뭐 어쩌란 얘기야. 그래서 협박하는 거잖아.
오, 나 찾아, 그게 어쩌는 거예요? 혹시 애들,
나는 그지 어떻게 난 다 찾아낼 수 있다.
부대원들 투입시켰나? 그 집에?
수액된가?
그러니까, <laughs> 아니, 뭐, 군대를 어디 나왔어, 도대체.
내가 보니까 특전사 애들 투입했네.
네. 그러니까, 아, 야, 우리 참 전두환 시절에 생각이 나네요. 뻑하면 군인들이 막 출동을 해서. 네.
그러니까 이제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불거진 게, 그죠.
네, 최근이죠. 4월 12일 며칠 전인데 우리 황희순 씨 4년 전에 도의원 선거에 나왔다가 떨어졌지만은 야, 이 친구가 작년 12월에 권영일 사무국장한테 충격적인 얘기를 들었죠.
초록은 동색이잖아.
초록은 동색이죠.
그죠? 초록은 똥색인가요? <laughs> 아니,
<laughs> 아,
그 당협위원장 밑에 그 사무국장이 있는 거지.
그렇죠.
당협위원장이 광명시민을 바라보는 모습, 그죠?
네.
그렇게 바라보니 사무국장도 뭐 똑같이 바라보겠죠.
사무국.
뭐 더 오히려 더 갑질을 하는 것 같아.
그렇죠.
그죠? 이 내용이 얼마나 충격적이냐 하면 저희가 이제 속기록을 다 보고 또 이제 그 기자회견 할 때 가셨잖아요.
네. 네.
그죠?
네. 영상도 나중에 틀어드리겠습니다.
그죠?
호명하겠습니다. K씨라고 하지 않겠습니다. 권영일 사무국장, 광명을 지역 권영일 사무국장과 대화한 내용이고 선 밖에 없다라고 저한테 분명히 명시한 녹취록에도 내용이 있습니다. 이번 지방선거엔 자리가 없다라고 다음을 준비하라는 녹취록에다 보시면 원픽이라는 권영일 사무국장의 대화 내용이 있습니다. 원픽이라는 것은 그 특정한 후보를 지정을 벌써 해놔서 그분들로 가겠다라고 그 내용은 안 바뀌겠다라는 녹취록의 내용에도 정확하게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특정 그 4명이 지금 심지어 예비후보 등록을 하고 열심히 선거운동을 하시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저는 김용태 위원장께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사무국장 꼭 사퇴를 촉구하는 바입니다. 어떻게 사무국장이 개인적인 사관과 사심으로 개인적인 사람을 만나서 이번에 자리가 없으니까 다음에 출마하라 그런 소리를 할 수가 있습니까? 지금 현재 당협위원장은 책임은 당협위원장에 있고 제 생각입니다. 사무국장과 공정한 사무의 중립을 지켜야 함에도 불구하고 국장과 저의 대화를 대수롭게 생각하지 않았다라는 것이 저는 굉장히 큰 더 유감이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상하 수직관계에서 어떻게 당협위원장과 사무국장이 아무런 대화도 하질 않고 당협위원장은 모르쇠로 방관하고 있고 그 내용을 제가 녹취록을 들려드리고 그분들에게 보내드렸더니 그러고 나서야 그때의 사태의 심각성을 파악하시고 나서 그렇게 저한테 대응을 하셨던 겁니다. 당신은 어떻게 당의 공헌도가 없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저는 반대로 묻고 싶습니다. 김용태 위원장님, 권영희 사무국장님. 당의 공헌도를 평가하는 기준이 어떤 것인지 여쭤보고요. 저는 그 기준의 점에서 그러면 어떻게 제가 배제가 되고 그 밖에 없었던 사람을 미리부터 12월 달부터 만나서 이번에 자리가 없다라고 말씀을 하셨는지 다시 여쭙고.
보면은 이런 거죠. 네 자리는 없어. 우리 원픽이야. 끝났어 라고 얘기하고, 또 우리 그 원픽에 들지 못하는 사람이 뭐 서류를 제출한다라고 얘기를 하면 충격적인 얘기를 하죠. 그죠? 뭐라고 했냐면 화염병 10개를 준비를 해서 도당에 불질러 버린다고 하더라고.
그러니까 우리 사람이 안 되면은 도당을 불질러 버리겠다.
그렇지.
녹취록에 있죠.
녹취록에 있어. 속기록에 있고, 도당,
그러니까 우리 얘기가 아닙니다, 이거는.
그래서 원픽은 절대 바뀌지 않는다라고 하니 이게 김용태 위원장의 생각이냐?
안 바뀌어.
정확한 어디인 그거죠. 용태나 나나. 그죠?
그분이나 용태나 나나.
예, 권모 국장이 이렇게 얘기를 하죠. 용태나 나나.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 일련의 사건들 이게 뭐 핵심은 그런 거 아니에요.
네.
이미 2021년 그죠?
네.
대선 전에 이미 다 낙점을 했는데 근데 그게 이제 뭐 기여도에 따라서 이미 결정을 했다라고 하는 부분인데 이게 너무 말이 안 되는 부분이 이 사람이 원픽 두 명을 얘기를 하죠.
네. 말이 안 되죠.
한 사람은 누구냐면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 경륜장에서
노조 활동을 했던, 네.
노조위원장을 했던 사람과 또 하나는 지금 김용태 당협위원장의 후원에서 온 사람, 이 두 명을 지금 원픽을 했다.
지금, 네. 후원 단체, 네.
그래서 도의원 3선거구, 4선거구에 각각 이제 들어가기로 결정이 됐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문제는 뭐냐면 저희가 이제 조금 더 들여다보면 이 말이 안 맞는 이유가 지금 이제 3선거구에 가신 분, 낙점이 되신 분은 광명시 분이 아니에요.
네. 네.
그죠? 외지인이죠.
네. 외지에서 왔죠.
외지에서 전혀 연고도 없는 분이 그냥 김용태 의원 후원회 회원이라고 해서 그냥 낙점이 된 거고.
작년 11월 달에 광명으로 이전하셨어요.
그죠?
네.
그리고 또 사선구의 도의원으로 낙점된 뭐 경륜 선수 노조위원장 하셨던 분은 이 사람은 더 충격적인 게 2년 전에 총선에서 그죠?
네. 임오경.
민주당, 더불어민주당 임오경 의원을 공개 지지 선언을 했어요.
네. 이야.
그러니까 2년 전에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지지했던 분이 2년 후에
늘 지지했던 사람이 국민의힘 후보로 나왔다.
도의원 후보로 나왔어.
야, 이건 뭐,
이게 무슨 그 공이 있어서 이 사람 이 기준이 뭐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권영희 사무국장이 얘기했던 부분에서 만약에 저는 대선 이후에 그 공과 가를 따져서 뭐 도의원 후보나 이런 거에 반영을 하겠다라고 얘기하면 이제 이해라도 해요.
그렇죠. 그렇죠. 그때 대선 전이었잖아요.
대선 전에 그것도 12월 달 전이죠, 그죠?
그럼 임오경 후보를 그때 후보 당시 후보였잖아요. 지금 국회의원인데 그때 지지 선언을 하고 1년 반 동안 뭐 했죠, 그 사람은? 국민의힘을 위해서?
제가 봤을 때는 기여도라고 하는 게 그건 것 같아. 관계자들 있잖아. 김용태나 아니면은 그 건모국장한테 얼마나 스킨십을 했냐.
아, 그럼 바로 변질한 거예요?
그렇죠. 뭐 목적을 갖고 이제 뭐 변절이 아니라 원래 이 사람은 색깔이 있었나 잘 모르겠으나 본인이 말하는 그 기여도라고 하는 거는 우리한테 얼마나 잘 보였냐. 그게 되게 주관적인 기여도인 거지 당에 대한 기여도와는 무관한 거지.
아, 그렇구나. 혹시 그 사이에 혹시 돈도 왔다 갔다 할 수 있나요?
저는 뭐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 근데 이제 그게 저희가 뭐
네, 그렇죠. 본 건 아니지만은
볼 수가 없고 확인할 수가 없으니.
가능성이 있긴 있죠.
그렇죠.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뭐 이 문제도 저희가 충분히, 아니 2년 전에 우리가 합리적으로 저희가 이제 의심을 해보면 2020년 4월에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을 지지했던 사람이 도대체 어떤 당의 기여가 있었길래 1년 6개월 후에 이미 그죠, 사선거구 국민의힘 도의원으로 원픽이 됐냐.
네. 그러니까.
이거 답을 할 수 있을까요? 없잖아.
야, 이거 좀 미스터리야.
그죠.
예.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삼선거구 도의원 후보도 마찬가지 유력하게 거론되는 원픽이라고 여기 지금 속기록에 나와 있는 그분도 이미 우리가 원픽으로 결정했다고 하는데 그분도 전혀 지역에 연고도 없는 외지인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요.
그래서 충분히 저는 그런 가능성이 있지만 저희는 그걸 확인할 수 없는 부분이라 그거는 딱 의혹만 제기할 수 있는 선이고, 이 두 분이 사과는 하지 않고, 그죠?
그러니까. 김용태 위원장하고 권영일 사무국장.
저희 사과를 하지 않죠. 그 근모 사무국장이 저하고 통화해서 그런 얘기를 하죠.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권 국장한테 김용태 최고위원과의 관계를 제가 물어봤더니 전화를 끊었죠.
그 전화 갑자기 끊었죠.
일방적으로 끊었어요. 이게 지금 뭐 제 내용의 속기록에 뭐 용태 하나 하는 내용도 있고 해서 이게 일방적으로 본인의 생각이 아니라 김용태 최고위원의 의중이 다 반영이 된 거냐라고 물어봤더니 일방적으로 끊더라고. 그리고 제가 하나를 더 물어봤더니 그것 때문에 끊은 것 같아요.
어떤 걸?
그거를 이제 권국장이 얘기를 했는데, 제가 권국장과 정확한 대화에서 아니 광명시도 떠날 수 있다면서요. 그러고 본인이 그렇게 얘기하셨잖아요. 라고 하니까 끊었어요. 그러면서 갑자기 전화를 안 받더라고.
배터리가 나간 건 아니죠. 왜냐하면 바로 전화니까 또 신호음이 갔어요. 그죠?
신호음이 갖고 또 가니까 통화 중이더라고. 그래서 몇 번을 통화했는데 전화가 안 왔어요. 그죠? 그래서
무시를 당했네요. 우리 대표님이.
아니 뭐 상관없어요.
괜찮아요?
뭐. 아니 그 나는 진짜 어째 한 대 맞고 싶었어 차라리.
아, 진짜?
그래서 딱 몇 대만 때리려고. 맞아야지 때릴 수 있잖아요.
아, 쌍방폭행으로?
그러니까 제대로 때리면 죽을 것 같아갖고 제대로는 좀 안 때리고 그냥 싸대기라도 좀 때려서 정신 좀 차리게 좀 했으면 좋겠는데.
나가 있어. 오늘 우리 수위가 오늘 세네요, 그죠?
그래서 이제 이런 태도들. 그래서 이제 저희가 곰곰이 저희 분석을 해보면, 아니 열세 지역임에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이 사람들이 공천 과정에서 잡음을 일으킬까라고 생각하면,
작년 12월에 이제 대선 전이었으니까.
예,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이 들죠. 이 사람들은 그러니까 이번 지방선거에 그렇게 크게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그 뭐에 관심이죠?
모르겠습니다. 그냥 이게 이 사건을 빨리 마무리하고 다음 지역으로 떠날 뭐 지역이 예정이 돼 있기 때문에 이번 지방선거 미션만 마무리를 하고 뭐 떠나겠다라는 의도가 아닌가. 아니 그들이 얘기하는 어떤 기준, 기여도는 뭐지?
원픽의 기준은 뭘까?
라고 하는 부분들 때문에 항상 이제 물음표가 붙는 거고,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저희가 합리적인 의심도 하면서 이 사람들이 결국은 광명을 떠나겠구나. 마찬가지로 말씀하신 대로 뭘 받고 떠나겠구나 라는 생각을 할 수 있고, 저는 그래서 저는 이분들이 얼마나 지금 잘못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광명시가 상당히 국민의힘으로서는 험지잖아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네. 네.
그죠?
네.
험지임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이제 뭐 시의원이나 아니면 도의원이나 국회의원 아니면 시장으로 도전하고 있는 분들, 지역 정치인들이 많이 계신데, 이 그분들한테 또 하나의 또 국민의힘의 오점을 남기는 것 같아요.
네.
이래서 국민의힘은 안 되는구나.
아유, 큰일 났네.
그죠?
네, 윤석열 당선자가 얘기한 그 공정. 야, 좀 뭔가 좀 변할 거라 생각했는데 국민의힘 을지역은 대선 전부터 벌써 공정이 무너진, 지금도 이어지고 있는. 어떡하지?
아, 이 국민의힘 이 두 분들 결과가 되게 궁금합니다.
네.
뭐냐면 정말 이 사람들이 원픽을 지금 해놨고 미리 대선 전에 이미 원픽을 해놨잖아요. 그죠?
네.
그 사람들이 이런 저희가 문제 제기를 하고 여러 가지 흠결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최종 후보가 되는지가 저희 궁금해요.
최종 후보를 만들지는 않겠죠. 벌써 얘기가 이렇게 불거졌으니까.
근데 모르죠. 왜냐하면 어차피 난 떠날 사람인데, 아, 문제 제기해라. 난 상관없다.
아, 진짜?
광명에서 오랫동안 정치를 할 사람들이면 이런 반응을 안 보이겠지. 왜냐하면 과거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죠?
이 그 권영일 국장이 원픽 얘기를 벌써 이제 작년 12월에 했을 때 김용태 위원장이 이 사실을 이제 속기록까지 봤으면은 심각한 얘기잖아요, 솔직히.
그렇지.
예, 심각한 얘기면은 저는 경고 이런 수준이 아니고 명명백백이 밝혀가지고 자기가 다 결정이 김용태 위원장하고 같이 이렇게 지금 결정이 난 것처럼 얘기했으면 저는 그게 자기 의사가 아니라면 저는 엄청난 그 페널티를 저는 쫓아냅니다.
심각한 얘기지. 아, 당연히 쫓아내야죠.
쫓아내야죠.
왜냐하면 이 사람이 말한 그런 그 민주주의 정치를 훼손한다는 그런 부분. 그리고 그죠?
훼손시켰잖아요. 네.
그리고 또 윤석열 대통령이 얘기했던 공정과 너무 부합되지 않은 상황이죠.
네. 그럼요. 네.
그래서 본인이 이 부분에 대해서 책임을 지고 결단을 내려야 되지 않겠어요?
너무 우유부단하네, 우유부단해.
아니, 우유부단하는 게 아니고 뭐가 있는 것 같아.
아, 그래요?
이렇게 문제제기라고 해도 쳐내지 않아.
한 통속이에요, 한 통속. 그러니까 의심이 되죠. 두 사람의 관계가 궁금해요.
그래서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이 사건을 우리 광명을 우리 유권자들이 정확하게 좀 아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제 냉혹하게 냉정하게 또 심판을 한번 해야 돼. 저는 이렇게 그 시민들을 우롱하고 그다음에 뭐 아나무인으로 생각을 하는 그들.
네.
그러니까 이제 이게 되게 뭐 상투적인 표현일 수 있으나 플라톤이 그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그죠?
야.
정치를 외면하는 가장 큰 대가는 저질스러운 인간한테 지배를 받는 것이다 라고 하는 부분인데,
네. 그러니까 투표에 적극 참여를 해야 된다는 그 얘기인데.
그렇죠. 앞으로 김용태 위원장이 어떠한 정치를 할지는 모르나 저는 이 부분이 앞으로 본인 정치를 하면서 큰 오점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저는 윤석열 당선인이 저랑 또 이름이 좀 비슷하지 않습니까? 저는 유석열인데, 저는 윤석열 당선인이 정말 잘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광명을 지역에서 일어나고 있는 사태를 중앙당에서도 좀 면밀하게 파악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죠. 그리고 뭐 이번 선거에 저는 이 부분이 충분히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서, 그러니까 좀 중앙당이나 아니면 경기도당에서 이 문제를 좀 더 심각하게 봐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정치인들에게 요구되어지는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자기 객관화가 필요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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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문제 원인을 외부에서 찾으면 안 돼요.
그럼요, 그럼요.
나한테 찾아야지, 내부에서 찾고.
누가 그랬죠? 농부는 밭을 탓하면 안 된다.
그렇죠.
자기가 잘못한 건데.
그래서 저는 이번 사태를 보면서 갑지역에서 정치 신인들도 있고 여성 정치인들도 있고,
네. 우리 방송에도 나갔던 분들도 있고.
저희가 이제 참 저희가 판단하기에는 잘 준비가 돼 있는 그런 정치인이라고 판단해서 저희가 방송에 출연을 시켰는데, 예.
그렇죠. 평가도 좋으신 분들이고.
네, 평가도 좋고 다른 분들보다는 상대적으로 흠결이 적은 분들, 그리고 이제 국민의힘의 노쇠화된 이미지를 상대적으로 개선시킬 수 있는 뭐 그런 젊은 정치인도 도의원으로 나왔고, 젊은 정치인이 시의원으로 나왔고, 그리고 또 여성 정치인이 또 시의원으로 나왔고, 뭐 이런 분들 저는 상당히 참신하고 잘 준비가 됐다고 생각을 하는데, 혹여나 또 이런 분들이 그 지금 이렇게 낙하산으로 내려온 분들에 의해서
네. 네. 그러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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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를 볼 수 있죠. 정말 지역에서 오랫동안 시민들하고 호흡했던 분들, 그분들이 이제 좀 영역을 넓혀서 공적인 어떤 역할을 좀 하면 좋은데.
얘기가 길어졌는데, 우리 광명갑을 국민의힘, 상대적으로 광명시가 상당히 좀 국민의힘 열악한 지역인데 이런 자복까지 생기면 더 힘들어지지 않을까 하는 우리의 목소리를 저희가 전달하는 거고, 그래서 앞으로 뭐 경선이 지금 진행 중이잖아요.
네. 네. 네.
그죠? 과정 중이니까 후보자가 공천이 아직 확정이 안 됐으니까 이런 부분이 잘 반영이 돼서 능력 있고 좀 경쟁력 있는 그런, 누가 봐도 아, 이 사람이면 내가 떨어져도 아니면 못 나가도 이 사람이 나가는 거에 대한 거는 뭐 충분히 수긍이 간다.
네. 그렇죠. 네.
그런 사람들이 나와서 경쟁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맞습니다.
예.
이제 그러니까 이제 언론의 역할이 중요하죠. 왜냐하면 시민들은 이런 세세한 얘기를 접근하기가 힘드니까.
아, 그렇죠.
그래서 이제 국민의 알 권리를 위해서 이제 언론들이 역할을 해야 되니까는 광명포스트 이제 그리고 이제 광명통TV가 이렇게 우리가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는 시민들한테 접근하기 힘든 정보를 드리면서 그리고 이제 현명한 선택을 하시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렇게 저희들도 역할을 하고, 그 다음에 최종적인 거는 시민들이 또 만들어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그럼요. 언론의 역할이 이런 거죠.
그렇죠.
건강한 우리 정치인들을 올바르게 성장시키는, 그리고 이제 그들이 계속 올바른 정치를 할 수 있게끔, 시민을 바라고 정치를 할 수 있게끔 하는 역할을 하는 게 저희 언론의 역할이겠죠.
그렇죠. 그렇죠. 광명이 성장해야지 경기도가 성장하고, 그래야 또 대한민국이 발전하니까는 정말 광명의 이 자그마한 기초의원, 뭐 도의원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니고 정말 여기에서 대한민국의 희망이 싹 틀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이제 그들의 공식 정치 문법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동안에.
네.
그동안에는 이런 이런 부분들이 다 통용이 됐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번만큼은 그들의 과거 문법이 광명에서는 통하지 않는다라는 거를 꼭 한번 우리 그 풀뿌리 우리 광명 시민의 힘을 이번에는 한번 좀 보여줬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갖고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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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명 시민분들의 성숙함을 저는 믿습니다.
네.
그리고 광명포스트도 열심히 언론인의 역할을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나요?
네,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는 또 정치 이야기를 가지고 우리 구독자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구독과 사랑입니다.
좋아요는 사랑입니다.